봄에 비율이 좋아 보이고 싶은 날 꺼내게 되는 아이템들이 있죠. 바로 숏자켓 추천 컨텐츠를 준비했는데요. 그동안 올해 가장 핫할 봄 아우터가 바로 기장감이 이렇게 짧은 숏자켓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저도 이번 시즌에는 이 숏자켓에 가장 손이 많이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만큼 오늘도 예쁜 아이템들로만 선별해서 가져왔습니다. 그럼 바로 함께 보시죠. 첫 번째로 소개한 아이템은 트릴리온의 2 TYPE 블루종 워싱 크롭 데님 자켓입니다. 트릴리온은 최근 가성비, 트렌디 라인을 잘 뽑아내는 브랜드예요. 집업 블루종 디자인이 혼합된 트러커 자켓 스타일의 데님 자켓인데다가 크롭한 기장감이 트렌디한 느낌을 주죠. 가성비 라인 중에서는 디자인도 굉장히 트렌디하고 할인율도 좋아 가성비가 훌륭해서 그냥 이거 사! 첫 번째 아이템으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버튼과 구멍 같은 경우는 디자인적인 요소로 넣었는데 가성비인 만큼 브랜드 각인이 들어가 있진 않았고요. two-way 지퍼가 사용이 되어 스타일 연출 요소는 많은데 YKK 지퍼가 아니라서 조금 뻑뻑하긴 하더라고요. 가성비 감안하면 충분히 감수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래도 시보리 퀄리티는 괜찮습니다. 12온스의 INDIGO 워싱 처리한 데님 원단을 사용했고요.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은 바로 핏이었어요. 크롭한 기장감에 밑이 너무 쪼이지도 않고 뜨지도 않아서 만족스러운 핏감을 주더라고요. 소매가 조금 길긴 한데 수선 난이도는 어렵지 않게 됐습니다. 이런 트러커 데님 자켓 같은 경우는 봄하면 생각나는 아이템인 만큼 흔한 스타일이 될 수가 있는데 디자인도 유니크하고 요즘 트렌드에도 잘 맞는 핏이라서 소개하게 됐고요. 가성비 봄 아우터 찾으신다면 그냥 이거 사! INDIGO 데님의 크롭 자켓인 만큼 흰 티나 화이트 셔츠랑 매치를 하면 예쁘게 코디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청량한 느낌 너무 예쁘죠? 두 번째로 소개하는 아이템은 지플리시의 스태틱 스웨이드 자켓. 지플리시는 미니멀한 디자인을 가성비 좋게 잘 뽑아내는 브랜드죠. 봄하면 생각나는 카키 컬러의 스웨이드 블루종이라서 이거 하나만 입어도 포인트를 줄 수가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런 스웨이드 자켓은 가성비 제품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게 육안으로 봤을 때 비싼 제품이나 가성비 제품이나 크게 차이가 없거든요. 미니멀한 히든 플라켓이 적용이 되었고 절개선 정도로만 포인트가 들어간 디자인이고요. 아쉽게도 two-way 지퍼는 아니었습니다. 스웨이드처럼 가공한 폴리에스터지만 겉으로 봤을 땐 싼티가 잘 안나게 가공을 잘 해 놓았고요. 요즘 트렌디한 크롭한 기장감으로 잘 맞는 아이템이에요. two-way 지퍼가 아닌 대신 지금처럼 윗단추를 통한 스타일 연출이 가능하죠. 요즘 옷값이 장난이 아니라는 댓글들이 많이 보이는데 가성비 라인 중에서는 디자인과 퀄리티 동시에 잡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카키 컬러의 스웨이드 자켓 코디, 봄 느낌을 내고 싶다면 연한 컬러의 팬츠와 매치해보세요. 지금처럼 연청 데님과 코디한 것만으로도 색감만으로 포인트가 되죠. 다음으로 소개한 아이템은 아워스코프의 Munc Biker Jacket. 아워스코프는 현대적인 감성을 추구하는 domestic 브랜드인데 이번 시즌에는 팝스타를 모티브로 뮤지션의 스타일을 재해석했는데요. 얼핏 보면 가죽 느낌이 나는 바이커 자켓이죠. 반항적인 느낌이 들면서도 미니멀한 느낌이 잘 조합된 자켓인데요. 보시면 소재감이 굉장히 특이해요. 지금부터는 가심비 라인인데 가격대만큼 YKK 2way 비슬론 지퍼를 사용했는데 지퍼를 아래 절개선 위부터 시작해 밑단 부분이 자연스럽게 열리는 디자인을 넣었고 넥라인의 카라 부분이 포인트가 되죠. 코팅된 면 원단의 느낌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마치 레더 자켓 같은 느낌을 주면서도 무게감이 훨씬 가볍더라고요. 착용했을 때 여유 있는 세미 오버핏이 나와서 어깨가 넓어 보이는 게 장점이었고요. crop한 기장감에 소매가 긴 바이커 자켓의 디자인이죠. 소재감부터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unique한 숏자켓 찾으신다면 추천드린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코팅된 베이지 톤이기 때문에 톤 차이를 크게 주면 색이 떠 보일 수가 있어요. 깔끔하게 tone on tone 코디해주시면 실패 없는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노이어의 텐셀-리브드 집업 플라이트 자켓입니다. 노이어는 모델리스트인 대표님이 직접 패턴을 뜨며 운영하는 브랜드로 미니멀한 감각의 fit을 정말 잘 뽑는데요. 항공점퍼 스타일의 봄 자켓인데 부드러운 소재감의 텐셀 원단으로 재해석해서 유려한 실루엣이 나오는 자켓이에요. 노이어 브랜드 각인이 새겨진 two-way 지퍼를 사용했는데 지퍼 quality 괜찮았고요. 세로 결이 돋보이는 rib 원단을 사용해서 unique한 느낌을 주는 게 매력적인 자켓입니다. 텐셀이 주는 고급스러운 광택감도 좋고 매끄러운 감촉도 되게 기분 좋은 촉감이 나더라고요. 모델리스트 분이 직접 운영하는 브랜드인 만큼 기장이 짧은데도 어색하지 않게 fit감을 엄청 잘 잡아줬고요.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quality, fit감, 감성 솔직히 대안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이비 컬러인 만큼 연청 데님이랑 매치하면 청량한 느낌의 봄 코디 완성하실 수가 있죠. 총장이 짧은 crop 자켓인 만큼 비율 좋아 보이는 코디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토니웩의 Wool Melton Chest Pocket Cropped Blouson Brick Brown인데요. 토니웩은 웨스턴 무드를 추구하는 브랜드로 매 시즌 감각적인 디자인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감이 crop한 울 자켓인데요. 시크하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풍길 수가 있죠. 예전에도 한번 소개를 했던 제품이지만 숏 자켓 키워드에 정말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고 quality도 괜찮기 때문에 다시 한번 소개를 해봅니다. hidden placket이 적용된 미니멀한 디자인이고요. 사선 처리된 chest pocket이 포인트로 들어갔죠. SS 시즌에 잘 어울리는 오픈 카라가 들어가서 얼굴이 갸름해 보일 수 있는 아이템이고 압축 가공한 울 melton 원단을 사용해서 고급스러운 텍스처가 돋보입니다. fit도 딱 요즘 유행하는 crop한 fit이라서 비율 좋아 보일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regular에 가까운 세미 오버핏이라 어깨도 넓어 보일 수가 있겠죠. 시크한 느낌과 고급진 느낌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자켓입니다. 브라운 컬러를 가장 쉽게 코디하는 방법은 블랙에 매치하는 거죠. 브라운 컬러와 색 대비가 드러나는 만큼 비율도 좋아 보일 수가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아이템은 에스피오나지의 Standard Varsity Jacket Grey. 에스피오나지는 밀리터리, 클래식, 아웃도어를 베이스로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풀어내는 브랜드인데요. 유행 없이 활용할 수 있는 가장 standard한 varsity 자켓이죠. 그레이 컬러라서 의외로 unique한 느낌도 주고요. 와펜이 많이 붙은 디자인은 그만큼 예쁘긴 하지만 금방 질릴 수도 있는 반면에 기본적인 스타일의 varsity 자켓은 클래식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gray, charcoal, 화이트, 무채색 tone on tone 베이스의 디자인이고요. 가슴 부분에는 눈에 띄지 않게 브랜드 로고가 필기체로 자수 처리되어 있죠. 몸판 부분에는 울 아크릴 혼방으로 전통적인 varsity 자켓의 heritage를 살렸고 sleeve는 소가죽을 사용해서 quality를 확실히 신경을 쓴 아이템이죠. 안쪽 부분에는 퀼팅 처리를 해서 보온성도 신경 쓴 아이템이라서 날씨가 조금 더 더워지면 손이 잘 안 갈 수도 있는 아이템이고요. 오버핏 소재감으로 어깨 라인을 넓어 보이게 만들었기 때문에 비율도 좋아 보이는 게 장점입니다. 숏자켓 중에서는 클래식하게 오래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라서 기본적인 디자인을 오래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에요. varsity 자켓을 가장 클래식하게 활용하는 법, 생지 데님이랑 매치를 하는 거죠. loose한 느낌으로 상의를 빼서 코디하시면 캐주얼한 무드를 살려서 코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 시즌 트렌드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린 만큼 오늘 아이템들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손민수 하실 분들 품절되기 전에 빠르게 손민수 하시고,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